광고송에서가 소중한 식도락 여행을 망치는 일이 비일비재해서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알려주는 오빠, 대충하는 리뷰 블로거 헌터 용팔오빠야. 오늘은 서울에서 지인이 놀러와서 전복김밥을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가게 된 협재에 위치한 제주털보스협재밀 리뷰. 빠르게 간다, 멍청한 놈 도민들은 이런데 절대 안 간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었지만 관광객들이 원하는데 따라가줘야 하니까 입 다물고 따라가게 되었지. 시그니처인 성게 전복김밥 이만 칠천 원과 순살 통갈치김밥 만 팔천 원 두 줄에 총 사만 오천 원에 김밥 두 줄을 주문하게 되었지. 사장님은 안 좋은 일이 있으셨는지 상당히 불쾌할 정도로 일하기 싫어하는 듯한 느낌으로 우리를 응대했지만 오늘은 그런 거 제외하고 정확히 맛만 보고 리뷰할 테니 참고하길 바랄게. 코로나 때문인지 인원 제한으로 실내에서 먹을 수가 없어서 너무나 멋지디 멋진 제주 청정 바다를 보며 먹게 되었는데 이게 웬걸, 쫄깃쫄깃 오분자기 사이즈와 김에 밥과 성게만 있었는데도 상당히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 자랑하더라고. 갈치 역시 비린내 하나 없이 김밥과 잘 어울려져 제주 갈치의 부드러움과 고소한 김밥과 궁합은 꽤나 잘 어울리더라고. 하지만 내가 누구냐, 조회수나 빨라고 맛있다, 기가 막히다, 여행뽕에 취해 나 여기 왔다 자랑질이나 하려고 하는 그런 놈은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나쁘지는 않았는데 뭐 크게 독특한 맛이 있거나 엄청난 맛을 자랑하진 않더라고. 그냥 이 돈이면 딴 걸 먹을걸 그냥 딱 생각했던 그런 맛? 하지만 재료비나 주인장의 리소스를 생각하면 가격이 비싼 거라고 생각이 들진 않지만 맛집이라 하면 또 생각나고 막 가고 싶고 그래야 맛집이라고 생각하는데 뒤돌아 생각하면 그 정도의 집은 아니라는 점과 김밥 한 줄에 이만 칠천 원, 만 팔천 원이나 주고 먹기에는 비싼 재료를 사용한 건 알지만 뭐 굳이 이 돈을 주고 또 먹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는 아니라 재방문은 안 할 듯하지만 인스타를 해야 하는 너의 그녀는 좋아할 듯. 여기 왔다고 자랑질 해야 되니까. 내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육 점. 광고 속에서가 소중한 너희들의 식도락 여행이 망치는 일이 없기를. 다음 시간에 만나자. 안녕.